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공동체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소개했습니다. 이는 자신이 예수님께 속해 있고 그분께 절대 복종하며 살아가는 존재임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동시에 바울은 자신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와 더불어 자신을 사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 확신은 다메섹 도상에서 경험한 예수님의 계시 사건을 근거로 합니다. 그는 이 사건을 통해 자신이 복음을 위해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의 약속에 따라서 오신 분임을 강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은 선지자들과 성경을 통해 미리 약속되었습니다. 구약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육신적으로는 다윗의 혈통으로 태어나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약속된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은혜로 사도가 되었음을 다시 언급합니다. 그는 자신과 다른 사도들이 사도의 직분을 받은 것은 모든 이방인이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게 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존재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르심을 받고 그분의 자녀가 된 로마의 성도에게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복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세상에 전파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를 위해 하나님께 구하며 언제나 그들을 기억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로마로 가는 길이 열려 그들을 방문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울이 그들을 만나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고 그들의 믿음을 견고케 하며 믿음으로 서로를 격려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를 형제라고 부르며 자신이 로마에 여러 번 가고자 시도했다고 말했습니다. 로마에 더 많은 전도의 열매가 맺히길 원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 원했던 것은 자신이 복음의 빚진 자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 복음을 통한 구원은 먼저는 유대인에게, 그리고 그 후에 헬라인에게 전해졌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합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는 하박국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해 복음에 관해 설명합니다. 바울은 은혜로 사도가 되고 복음을 전하도록 보냄을 받았습니다. 복음은 구약에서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혈통에서 아들 예수님을 보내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셔서 모든 시대와 온 땅의 구원자와 통치자로 세우셨다는 소식입니다. 로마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평화의 나라를 세우셨다는 소식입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하려고 사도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바울만이 아니라 이제 로마의 성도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선교적 사명은 사도만의 몫이 아니라 주님의 몸으로 부름을 받은 모든 성도의 몫입니다. 바울은 한 번도 방문한 적 없지만 로마 성도들의 믿음에 감사하며 영적인 제사장처럼 그들을 위해 쉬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로마에 갈 기회가 여러 번 막혔지만 이제 다시 로마로 나가 그들에게 복음을 나누고 그들의 믿음을 통해 자신도 위안받고 싶었습니다. 궁극에는 그들이 더욱 복음을 잘 알고 믿어서 열매 맺기를 기대했습니다. 바울을 통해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하는 교회로 성장하기를 바란 것입니다. 메시아의 죽음과 육체의 부활은 로마 제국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소식이었지만 믿는 자는 누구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복음은 예수님을 통해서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의의 표현이며 그분의 신실하심이 우리를 신실한 사람으로 살게 합니다. 하나님은 이방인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을 향해서도 끝까지 신실함을 보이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강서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신실함을 의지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